잡고, 둘, 배치기. 카메라 왜 이러지 진짜. 오, 오케이. 좋아. 나이스. 뭐야, 갑자기 왜 끊겨. 배치기. 하나, 둘, 셋, 둘, 둘, 둘. 오케이. 하나, 둘. 오케이. 좋아. 하나, 둘. 아, 내려치기. 아, 또, 또, 또. 하나, 둘, 셋, 둘, 둘, 둘. 올려치고, 배치고. 배치고는 뭐야? 배치기. 오케이. 강화 걸고. 하나, 둘. 아, 내려치기. 아, 또? 하나, 둘, 셋, 둘, 둘, 둘. 올려치고. 약 먹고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내려치기. 아, 또. 둘, 셋, 둘, 둘, 둘. 올려치고. 아, 딜 타임. 막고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아, 그렇지. 이거지, 이거. 아, 이걸 못해가지고 진짜. 아유, 씨.